12층 일단 녹화할게요. 환미하드. 나머지는 그냥 약간 하니까. 그쵸? 10만원. 아, 10개 뽑는데 10만원 들어갔어요? 이거? 원래 운이 좋으면 한 대충 12한 다 하나 빼고 다 뽑긴 해요, 저는. 제 예상을 일단 그래요. 둘. 제 예상을 일단 그래요. 딱, 딱, 딱. 엄마 제가 운 좋은 편이겠죠. <laughs> 둘, 그렇죠. 피하고. 하나만 피하고요. 얘 한 마리였나? 두 마리 안 줬어요? 따따따따따. 그치. 얍. 바로 3패. 둘. 스플래시. 스프링. 천천히 빼고 바로 올라가고. 바로. 이거 한 번 더. 따. 따다다다다다다다. 탁, 탁. 스프링. 참고로 MP 빨라서 그냥 무난하게 스킬 써도 돼요. 라스 이제 MP 빨라가지고. 딱. 따다다다다다다. 확실히 빠르긴 하죠. 좀 클리어 속도가 좀 단축했어요, 참고로. 이거 실라면 팬텀 피닉스 맞게 좋겠다. 참고로 스킬 한번 막아서 괜찮아요. 팬텀 피닉스 같은 경우는 한번 피하고. 위험했죠? 둘. 반피 정도 깠네요. 나쁘잖아. 오야. 용가리 무서워요. 오야, 오야, 오야. 딱. 금방 잡고. 둘. 됐다. 여기서 쓱. 전 단검만 17강이고 패도를 안 했어요. 패도 같은 경우 10강 정도? 아마 A방 가서 갈 거예요. 아마 패도 같은 경우는. 아마 패도를 아직 안 샀어요. 제가 팬텀 피닉스 패도를 안 산 이유가 일단 팬텀 피닉스 다 맞추고 하려고요. 일단 제 예상은 일단 그래요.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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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다 잡았네요. 빠른 클 거의 2분 컬 했네요. 빠르게. 빠른 2분 클 했어요. 2분 3, 거의 30컷? 3분 안 되기 전에 컷? 너무 빠른가? 거의 딱 3분 컷 했네요. 왜 화면 30이 더 쉽지? 아, 다 됐어요? 끝. 금방 해요, 사실상. 그쵸, 뭐. <laughs> 뭐 할 건 제가 다 해가지고. 요새 뉴비가 아마 신캐 나오면 또 나오겠죠? 일단은. 일단 끝.